한국영화감독조합에서 주최하는 영화 시상식 제20회 디렉터스컷 어워즈가 24일 생중계로 진행됐습니다. 디렉터스컷 어워즈는 한국 영화 감독들이 투표를 통해 후보와 수상자를 선정하는데요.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치러지지 못한 2020년과 2021년 개봉작들이 후보가 됐습니다. 또 최근 각광받고 있는 OTT 시리즈물의 인기를 반영해 시리즈 부문이 신설됐습니다. 이날 최다관왕은 글로벌 열풍을 일으킨 오징어 게임에게 돌아갔습니다. 오징어 게임은 시리즈 부문 올해의 각본상, 올해의 감독상, 올해의 배우상 등 3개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자산어보는 영화 부문 올해의 감독상, 올해의 각본상을 받아 2관왕에 등극했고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DP와 영화 반도로 깊은 인상을 남긴 구교환은 시리즈 부문 올해의 남자 배우상과 영화 부문 올해의 새로운 남자 배우상 등 2관왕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올해의 배우상은 이병헌과 전종서, 구교환, 정호연에게 각각 돌아갔습니다.